안녕하세요, 카라라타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이 관계를 이제 그만 놓아야 할까? 인사드립니다. 그 사람과의 관계가 너무 힘들어서 끊어지지도 않고 이별과 재회가 반복되고 있나요? 앞으로 그 사람을 믿고 함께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좋을까요? 아니면 이제 그만 헤어지는 것이 좋을까요? 오늘 주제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지금까지 많이 지쳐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결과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타로 카드를 섞은 후 일곱 장을 선택해 켈틱 크로스 배열법으로 리딩하겠습니다. 켈틱 크로스 배열법이란 대상의 내면과 외면까지도 볼 수 있으며 더욱 구체적인 흐름까지 봐드릴 수 있어서 주로 사용하는 배열법입니다. 충분히 생각한 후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카드 번호는 십 초 뒤에 공개됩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내담자분과의 관계를 이젠 놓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서로 좋아했지만 점점 알아가면서 서로 맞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이로 인해 더 이상 맞춰나갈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내담자분에 대한 마음이 남아있기 때문에 결국 한 번 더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으로 보이므로 선택은 내담자분에게 달려있지만 타로카드는 참고용으로 보시길 바라며 어떤 결정을 하시던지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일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내담자분과 상대방은 서로 소통도 잘 되고 서로에 대한 마음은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어떤 환경이나 상황 때문에 두 분의 관계가 더욱 깊은 사이로 발전되지는 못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은 진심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좀 더 현실적인 관점에서 상황을 바라보며 신중하게 판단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한 변화로 인해 두 분은 서로를 놓지 못하고 이전보다는 걱정이나 불안했던 마음도 줄어들고 안정을 되찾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삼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내담자분에 대한 마음이 좋지 않아서 내려놓은 것으로 보이지만 관계는 아직 완전히 정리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는 서로 좋은 감정으로 만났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내담자분의 행동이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성급하게 대하는 것 같아서 이제는 그만 놓아줘야겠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방은 앞으로 자기 자신의 생활에 더 집중하면서 다양한 모임이나 외부 활동을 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상대방은 마음을 정리하려고 하지만 타로카드는 참고용일 뿐 내담자분께서 현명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지금도 내담자분과의 관계를 이어가고 싶은지 고민하고 있으며 만남을 지속하기에는 자신감이 부족하고 불안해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부터 잘 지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고 내담자분과 함께 있을 때는 즐거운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내담자분의 예상치 못한 행동이 선을 넘게 되고 조금은 불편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잘해보려고 결심하게 되고 이를 통해 상대방은 이전에 좋지 않았던 감정이 회복되고 관계가 안정을 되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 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상대방은 내담자분을 매우 좋아하고 자신의 감정이 확고하며 흔들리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는 서로에 대한 마음이 순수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방은 자기만의 고집스러움과 소유욕이 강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재는 내담자분의 마음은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상대방의 욕심만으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결국엔 서로의 연애 스타일이 맞지 않아 상황이 좋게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먼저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의 생각과 느낌을 공유하고 난 후 결정하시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만약 대화를 통해 서로의 차이를 극복할 수 없다면 신중하게 이별을 고려해보는 것도 하나의 선택지일 수 있습니다. 결정은 내담자분이 선택해야 되지만 타로 카드를 통해 얻은 조언은 참고만 하시고 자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나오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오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너럴리딩 타로는 재미 또는 참고용으로 보시길 바라며 원치 않는 결과가 나오더라도 크게 의미 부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제는 사월에는 그 사람 연락이 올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